안녕하세요. ER영문법의 김선웅입니다. 오늘은 대명사 중에서 it과 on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먼저 it은 앞에서 언급된 바로 그 명사를 칭하는 대명사고요. One은 앞에서 언급된 명사는 아니지만 동일한 종류의 명사를 칭할 때 쓰는 대명사입니다. 즉 정리해보면 앞에서 언급된 바로 그 명사다. 그러면 it. 앞에서 언급된 명사가 아니다. 그러면 one이 되는 거겠죠. 자, 이런 예문을 한번 볼게요. 펜을 하나 샀는데 그걸 잃어버렸어요. 그래서 또 하나를 사야 되겠다. 이런 문장을 한번 살펴봅시다. 자, I bought a pen 이렇게 되겠죠. 한정사로 a를 쓴 이유는 pen이라는 보통 명사가 처음 등장했기 때문에 불특정 가산명사의 단수형인 부정관사를 수반시켜 봤습니다. 자, 그런데 잃어버렸어요. 그러니까 but I lost 그리고 나서는 the pen 이렇게 됩니다. 여기는 왜 정관사 the pen이 수반됐느냐? 정관사란 것은 특정하게 정해준 명사 앞에 쓰는 한정사거든요. 내가 구입을 했으니까 이제 그 펜은 내 것이라는 특정한 명사가 된 거잖아요. 그래서 정관사를 수반시켜서 the pen이 됐던 겁니다. 잃어버렸으니까 또 하나 사야 되죠. 그래서 so I have to buy another pen 이렇게 됐어요. 이번에는 왜 한정사가 another가 됐냐? 또 다른 펜을 하나 더 사야 되잖아요. 그래서 한정사는 an other, an과 other의 합성어인 another pen이 되던 거죠. 자, 그런데 펜이라는 단어가 세 개나 등장을 했어요. 영어에서는 이렇게 같은 명사의 반복을 정말 싫어합니다. 그래서 대명사를 써야 하는데요. 대명사를 쓰기 전에 펜이라는 단어가 세 번이 쓰였지만 펜의 종류는 두 개죠. 왜냐면 사서 잃어버린 거 한 종류 같은 펜, 또 하나 사야 되는 다른 펜 해서 단어는 세 번 등장했지만 펜의 종류는 두 개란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대명사를 한번 써봅시다. I bought a pen, but I lost it이 되는 거죠. 왜 it을 썼냐면 앞에서 구입했던 바로 그 명사였기 때문에 동일한 명사 it이 됐던 겁니다. So I have to buy another one이 되죠. 여기서 one이 쓰인 이유는 내가 구입하고 잃어버렸던 그 펜이 아니라 또 다른 펜이 된 거니까 다른 종류의 펜이 된 거겠죠. 그래서 one이 됐습니다. 자, 여기서 특이한 걸 하나 살펴볼 수 있는데요. 우리가 이 대명사 one은 불특정 가산명사를 대신할 때 쓰는 대명사인데 이 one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다른 대명사들은 한정사나 형용사와 결합이 안 되는데 이 one은 한정사나 형용사와 결합이 됩니다. 따라서 another라는 한정사와 one 이렇게 결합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나 one은 단점도 있어요. 바로 가산명사만 대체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런 상황을 한번 봅시다. 돈이 있으면 좀 빌려줄래? 이런 문장을 영어로 한번 쓰면요. If you have money, can I borrow one? 안 됩니다.
왜 안 되냐면요. One은 가산명사만 대신할 수 있다 그랬었잖아요. 그런데 money는 uncountable, 불가산 명사죠. 그래서 one으로는 대신할 수가 없어요. 그렇다면 can I borrow it인가요? 아, it도 안 됩니다. 왜냐하면 it은 앞에서 언급한 바로 그 명사인데 여기서 돈이라고 했지 그 돈을 빌려달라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너에게 돈이 있으면 나에게 약간 빌려줘라. 그러니까 네가 뭐 100만 원이 있다. 그럼 100만 원을 다 빌려달라는 게 아니라 네가 100만 원이 있으면 그 중에 얼마라도 좋으니까 나에게 좀 빌려달라 이런 뜻이었어요. 그러니까 it은 완전히 똑같아야 되는데 여기서 말했던 그 돈은 단지 조건일 뿐이었어요. 그러니까 빌려주고 안 빌려주고 얼마를 빌려줄지 또는 빌려주지 않을지 그거는 빌려주는 사람의 마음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경우도 100% 완전히 똑같지는 않기 때문에 can I borrow it 이거는 안 돼요. 그럼 어떻게 쓰느냐? Can I borrow some? 조금만 빌려달라 이런 의미가 된 거겠죠. 자, 이번에는 it과 one에 대해서 또 다른 예문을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if you have done with that magazine, can I have a look at it입니다. 자, 여기서도 대명사 it이 쓰인 이유는 너 그 잡지를 다 봤다면 내가 그 잡지를 봐도 되겠느냐? 그러니까 내가 보고 싶은 그 잡지는 바로 네가 다 본 그 잡지를 의미하기 때문에 같은 잡지잖아요. 그래서 대명사는 it이 됐던 겁니다. 자, 두 번째 예문입니다. If you have any magazine, can I borrow one? 자, 너에게 어떤 잡지가 있다면 내가 한 권 빌릴 수 있겠냐? 자, 아까 그 if you have money랑 비슷한 상황이었었잖아요. 다만 money는 불가산 명사였기 때문에 one으로 대체할 수는 없었지만 이번에 magazine은 보통 명사죠. Can I borrow one이 됐던 겁니다. 자, 이처럼 같은 명사는 it, 같은 명사는 아니지만 비슷하거나 동일한 종류의 가산 명사라면 one으로 대체한다는 걸 살펴봤습니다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